이 기능은 삼성 세탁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십 퍼센트는 모르는 숨겨진 기능이에요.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오늘 내용은 삼성 세탁기를 사용하시거나 구입하실 예정이시라면 반드시 보셔야 될 내용이에요. 광고는 아니니까 참고해 주세요. 평소에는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여러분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그 기능은 바로 결빙 방지 기능이에요. 제가 쓰고 있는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에만 들어가 있는 최신 기능인가? 궁금해가지고 삼성 디지털 프라자 가가지고 확인을 했는데 그랑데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다른 모델들에도 탑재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조금씩 작동 방법이 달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이천구 년도 이후에 드럼 세탁기 모델에는 다 이 기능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런데 통돌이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예, 디지털 프라자 가가지고 이 기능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니까 잘 모르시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모르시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 버튼 누르시고요. 부가 기능을 삼 초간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평소에 이제 오픈이 안 됐던 부가 기능에 더 추가 기능이 히든 모드가 활성이 되는데요. 히든 모드로 들어가셔가지고 결빙 방지를 오케이를 누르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러면 물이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면서 세탁기가 얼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배수도 이렇게 되면서 조금씩 작동을 하는 거고요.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 같이 물이 계속 이제 흐르는 거니까 아무래도 세탁기도 얼지 않겠죠. 머리 잘 썼어요. 요즘에는 삼성 세탁기가 이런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던데 다른 모델도 이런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똑같이 부가기능 꾹 누르셔가지고 작동하시면 되고요. 우리 집 세탁기는 버튼 방식인데 라고 하신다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영상 마지막 쪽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파로 너무 추웠잖아요. 저희 세탁기도 뭐 계량기 터지고 뭐 난리 난리 났었는데 이번 겨울에 저같이 세탁기로 고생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수도꼭지 물만 틀어놨어도 이런 고생 안 했을 텐데 말이죠. 그죠? 그걸 제가 까먹었어요. 그런데 세탁기도 이게 물이 조금씩 급수가 되면서 얼지 않을 정도로만 계속 돌아가는 그런 기능이 없나 하고 알아봤더니 웬걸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 기능은 열여섯 시간 동안 물이 조금씩 들어가면서 얼지 않게 세탁기를 작동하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노심초사 세탁기 어나 안 어나 밤에 초조해야 할 필요 없는 거죠. 이걸 알았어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전원 버튼으로 끌 수도 있고요. 어쨌든 물이 뭐 콸콸콸콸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또 수도요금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엘지에도 이런 기능이 있나 알아봤더니 제가 아는 한에는 엘지 세탁기에는 그 기능이 없더라고요. 아마 특허가 이제 삼성 쪽에 있지 않나 싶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삼성은 이런 편의적인 기능이 잘 되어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세탁기를 구매하실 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삼성 세탁기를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 기능 버튼 방식으로 되어 있는 구형 모델에는 어떻게 적용을 할까요? 예약 버튼과 탈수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이상 누르면은 결빙 방지 기능이 작동한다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 게임하면은 command를 위, 위, 아래, 아래 막 이렇게 하면은 숨겨진 캐릭터가 그냥 짠 하고 등장하는 이제 그런 식인 거죠. 근데 왜 이걸 삼성에서는 홍보를 안 했을까요? 결빙 방지 기능은 배수도 조금씩 되기 때문에 저층 하수도 결빙으로 인한 역류가 걱정이 되신다면 작동에 유의하셔야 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 같이 배수 호스를 길게 뽑으셔가지고 화장실로 이제 배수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시다면 이쪽에다가 카드 달아놓을 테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올해 한파가 한 번쯤은 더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삼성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아, 마지막으로 구독자님께서 팁을 하나 주셨는데요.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직렬로 설치를 했다면 건조기를 생으로 가끔 돌려주시는 것도 결빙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질빵!